붙이면서 왼손의 그립은 살짝 말아지는 힘이 발생을 하셔야 돼요. 말아지는 힘이 발생하지 않으면 헤드 페이스는 어떻게 된다? 이렇게 열린다. 하지만 붙이면서 붙이면서 손가락을 말아주니까 헤드 페이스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스퀘어가 되면서 스퀘어로 들어가겠죠. 자, 안녕하세요. 김성진 프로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것 중에 하나죠. 수직 운동, 이중 낙하를 이용해서 끌고 들어간 다음에 한 번에 힘을 모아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우리가 스윙할 때 스피드, 순간적인 스피드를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백스윙 올라가서 순간적으로 손목이 떨어지는 힘, 떨어지는 힘에 의해서 응축됐다가 한 번에 힘이 모아져야 된다고 했죠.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여기에서 각이 커지면서 커지면서 내려오기 때문에 내가 많은 힘을 써도 비거리가 안 나가는 거예요. 이 부분을 우리가 연습을 할 때 혼자 할 때는 잘 안 되잖아요. 조금 강제로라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백스윙을 한 다음에 다운스윙을 하는데 지금은 연습만 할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동작을 5번 만들어 주세요. 지금 제가 이렇게 오른쪽 팔꿈치가 붙었잖아요. 근데 오른쪽 팔꿈치를 붙였다라고 이해하시면 안 되고, 백스윙 top 올라가면 오른손의 모양은 어떻게 되겠죠? 이렇게 디귿자 모양이 되어 있죠? 디귿자 모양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이 디귿자 모양을 그대로, 모양 그대로 가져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디귿자 모양을 그대로 가져왔다. 뭔가를 만들어서 몸에다가 붙인 게 아니고, 백스윙 top 올라가면 어차피 오른손은 디귿자 모양이 돼 있어요. 이게 디귿자 모양이 안 돼 있다면 이거부터 점검하셔야 돼요. 디귿자 모양이 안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것부터 점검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무조건 디귿자 모양이 돼 있어야 되고, 여기에서 이 모양을 그대로 갖다 붙이기. 이때 붙이면서 왼손의 그립은 살짝 말아지는 힘이 발생을 하셔야 돼요. 말아지는 힘이 발생하지 않으면 헤드 페이스는 어떻게 된다? 이렇게 열린다. 하지만 붙이면서 왼 손가락을 말아주니까 헤드 페이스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스퀘어가 되면서 스퀘어로 들어가겠죠. 그러면 이건 어떤 연습 방법이냐면, 반복적으로 같은 패턴의 움직임을 만들어 줌으로써 우리가 스윙할 때 몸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도록 유도를 하는 거예요. 유도. 우리가 실제로 스윙을 할 때 막 이걸 억지로 붙여서 치게 되면 여러분들 다 경험해 보셨겠지만 분명히 공은 안 맞아요. 나는 이 동작을 분명히 한 것 같은데 공은 이미 절로 나가 있어요. 왜냐하면 다운스윙이라는 시간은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거든요. 느낌으로밖에 표현이 안 돼요.
우리가 연습을 할 때는 동작으로 표현을 하지만 그거를 우리가 실제 표현해 내려면 느낌으로밖에 표현해 할 수밖에 없어요. 느낌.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동작이라는 거는 머리에서 근육을 거쳐서 동작으로 표현돼요. 하지만 느낌이라는 거는 근육을 거치지 않고, 뭐 정확한 표현은 아닐 수 있지만 근육을 거치지 않고 머리에서 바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거든요. 자, 그래서 자, 여기서 올라갔죠. 디귿자 모양, 오른손 디귿자 모양 꼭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붙인다, 붙인다. 이때 어떻게? 왼손가락은 말아진다, 말아진다, 말아진다. 오른 팔꿈치는 모양 그대로 들어온다. 이때 왼손가락에 힘이 빠져 있으면 이렇게 될 테고, 잘 말아지면 스퀘어로 들어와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스윙. 자, 지금 제가 연습 스윙 때 이 동작을 해놨기 때문에 실제로 칠 때 자연스럽게 그 동작이 표현이 됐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몸이라는 거는, 근육이라는 거는 머슬 메모리라는 게 굉장히 단기적이에요. 우리가 금방금방은 몸에 습득이 될 수 있겠지만 이게 금방 사라져요. 그래서 이 단기적인 메모리를, 머슬 메모리를 굉장히 반복적으로 계속 주입을 시켜주다 보면, 몸에 습득이 되고 자연스럽게 내 버릇이 되는 거죠. 뭐 제가 이런 동작을 한 일주일 동안 계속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아마 일주일 후에는 나도 모르게 혼자서 이러고 있을걸요? 그쵸? 이게 작은 동작을 반복적으로 계속 주입을 해주면 나도 모르게 그게 내 몸에 들어가는 게 몸에다가 동작을 넣는 방법이고 기술이에요. 이거를 절대 머리에서 알았다고 몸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얼마나 그 동작을 몸에다가 자주 노출을 시켜주느냐. 그러면 솔직히 몸으로 운동을 배운다는 건 단순한 거예요. 그 동작을 계속 해주는 거예요. 계속 해주고, 자, 실제로 칠 때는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 그냥 그 느낌만 표현해 볼게요.
느낌만 표현해서 스윙. 이거를 계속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잘 안 되면 집에서 골프채 말고 다른 거 들고 계속 이렇게 하나, 둘. 이때 제일 중요한 거 뭐예요? 절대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왼손가락에 힘을 다 풀어버리면 헤드는 열려요. 이렇게 손가락에 힘을 다 풀어버리면, 이렇게 다 풀어버리면 여기는 잘 말아지고 있어야 돼요. 여기는 잘 말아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헤드 페이스가 스퀘어로 들어오는 거지, 여기에 힘을 다 풀어버리면 헤드는 열리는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디귿자에서 그대로 모양 가지고 들어오기. 그리고 여기에서 어차피 손목의 힘이 잘 풀려 있으면 릴리즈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가지 동작 있죠? 디귿자 모양 그대로 가지고 들어오기. 그런데 자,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하면 무조건 슬라이스 난다. 그쵸? 슬라이스 날 수 있어요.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는 실제로 칠 때도 이 동작을 막 하려고 해서 그래요. 우리가 다운스윙이라는 시간은 0.03초 정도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데 이 0.03초라는 시간에 몇 가지를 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생각을, 몇 가지 표현력을 낼 수 있을까요? 아마 한 가지도 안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릴 때 레슨 받을 때 항상 프로님께서 했던 말은, 연습 스윙 때는 최대한 동작을 표현하고, 최대한 동작을 표현하고 막 근육 깊숙이, 막 세포 깊숙이 습수가 되도록 최대한 동작을 습득을 하고, 실제로 칠 때는 맛만 내라. 맛만. 우리 아이스크림 먹을 때 보면 사과 맛, 사과 향, 뭐 딸기 향 있잖아요. 향만 내라는 거예요. 맛만 내라. 느낌만 표현하는 얘기죠. 쉽게 얘기해서. 그 동작을 너가 다운스윙 때 그 짧은 순간에 이렇게 해봤자 이미 공은 딴 데로 가고 타이밍이라는 게 안 맞으니까 맛만 내야 된다. 느낌만 표현해야 된다. 만약에 다운스윙 때 해야 되는 동작이 10가지 동작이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근데 만약에 그 동작을 10초 내야 돼요. 얘네들이 1초씩 한 가지 1초씩 담당을 해야 돼요. 근데 내가 한 동작을 혼자서 3초를 담당을 해버렸어요. 그럼 나머지 7초 동안 9가지 동작을 해야 되는데 얘네들이 막 서로 엉킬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당연히 내가 그 동작을 올바르게 수행을 했어도 이미 다른 동작들을 할 시간은 없기 때문에 분명히 그 동작을 했는데 공은 이미 다 산으로 가버린 거죠. 이런 경우를 겪게 되는 아마추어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연습 스윙 때는 최대한 불편하게, 연습 스윙은 최대한 불편하게 막 동작을 내 세포 깊숙이 넣듯이 연습하셔야 돼요. 하지만 실제 스윙 때는 방금 전에 내가 연습 스윙 한 게 되겠거니 하고 하셔야 돼요.
되겠거니, 안 되면 다시 연습 스윙 해줘야 되고, 이 반복을 얼마나 내가 자주자주 많이 많이 해주느냐, 이게 여러분들이 스윙이 좋아지는 거고 올바른 동작이 여러분들의 몸에 들어가는 방법이니까 이 부분을 꼭 집중해서 반복적으로 무한 반복, 언제까지? 될 때까지. 그죠? <laughs> 될 때까지. 될 때까지가 사람마다 다르겠죠. 이거를 꾸준히 연습해 준다면 어떤 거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연습을 하면 연습이 지금 잘 안 돼도 의미가 있어요, 분명히. 하지만 내가 이게 왜 안 되는지도 모르겠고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답답하기만 하고 이럴 때는 정말 연습이 의미가 없는 거고, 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직은 잘 안 된다, 이거는 분명히 의미가 있는 연습이고 여러분들의 연습이 훨씬 더 재미있어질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연습 방법 꼭 꾸준히 해보시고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고 분명히 비거리도 늘어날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그대로 끌려 들어오면서 이중진자의 역할이 훨씬 더 강해지고 한 번에 빵 풀려 들어가는 힘이 훨씬 더 강해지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고 잘 안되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코멘트 달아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알찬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